그랜드 캐니언의 주, 그랜드 캐니언의 주, 여기 보면은 이제 더 Grand Canyon State라고 나오거든요. 예, Arizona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참, 어, 재밌어요. <laughs> 여기가 Arizona 구간이, 어, 삼십 마일입니다. 삼십 마일. 삼십 마일인데 이 구간이, 어, 트럭가 다니는 구간 중에서 협곡을 볼, 이제 그 차가 지나가는 그런 협곡 중에는 가장 여기가 이제 웅장한 곳입니다. 아, 근데 오늘은 지금 해가, 해가 비쳐가지고 제대로 볼 수가 없네요. 제대로 해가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를 몇 번을 지나가면서 몇 번을 찍었는데요. 에, 오늘 상황이 지금 <laughs> 제일 안 좋습니다. 오전에 오면은 참 그 빛을 잘 보고 갈 수 있는데 색깔이 지금 이제 약간 어두워요. 태양광을 아주 잘 받으면은 아주 정말 굉장한 한 곳입니다, 여기가. 지금 여기는 이제 초입에 불과한 거예요. 이거 가지고 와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여기는, 여기는 지금 별, 별로, 별로예요. 그냥 평범한 겁니다. 샌조지 버진, 버진 리버라는 곳입니다. 예, 굉장히 멋진 곳이에요. 햇빛만 <laughs> 조금 방해를 안 하면은 괜찮을 텐데 아직 본격적인 것은 안 나왔습니다. <laughs> 지금 초입에 불과한 거고요. 아, 여기도 뭐 어마어마합니다. 전화기도 안 터지는 곳입니다. <laughs> 여기.
Interstate 십오 번에서 가장 웅장한 곳입니다. Virgin River Canyon이라는 곳입니다. 라스베가스까지는 구십칠 마일 남았습니다. 자, 다른 행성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구가 아닙니다. 지금 화성을, 화성의 일부 구간을 가고 있습니다.
유타가 끝나자마자 arizona가 압도합니다. 지금까지 본 것은 다 잊으라 하면서 초입부터 아주 웅장함 자체로 그냥 죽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딱 여기서 삼십 마일하고 끝나버립니다, arizona가. 그리고 이제 네바다, 네바다 사막으로 들어가죠. 고도는 많이 지금 낮아졌어요. 계속 지금 이제 고도를 낮춰 왔기 때문에, 와, 여기가 지금 물이 다 흐르고 있네요. <laughs> 강에. 여기 강에 물 흐르는 거 처음 봤습니다. 여기를 밤에 지나가면은 진짜 억울합니다. <laughs> 여기. 이제 그 전에 이제 어떻게 이제 시간이 안 맞으면은 밤에 지나갈 때도 있어요. 그러면 아, 정말 억울합니다. 어우, 해가 방해네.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 이게 또 태양이 <laughs> 다 빠져나왔습니다. 이제. 오.